갑질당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 저항하고 거부하면 당할 불이익을 두려워할 뿐이다. 하지만 전면에 나서는 인물이 없으면 변화는 절대 만들어지지 않는다. 나중에는 갑의 논리를 스스로 내면화해 요구받은 것 이상으로 충성하는 굴종이 되물림된다. 종교개혁가 루터는 역사상 가장 무모한 갑질 고발자가 아니었을까. 루터는 교회가 사람의 목숨을 좌우하는 시대를 살았던 인물이다. 그 시절에는 종교 권력이 요구하는 대로 생각하고 말해야 했다. 조금이라도 반하면 파문을 당하고 화형에 처해지는 시대였다. 실제로는 반교회 분자가 아니었음에도 이단 또는 반역자로 몰려 죽는 사람도 부지기수였다. 그렇게나 무척이나 험한 시대에 교황의 판단도 틀릴 수 있다. 성직자의 기도가 아니라 개인의 기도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는 루터의 주장은 미치지 않고서야 불가능한 메시지였다. 아니, 어쩌면 별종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선언이었는지도 모른다. 권력의 우위에 있는 사람이 약자에게 하는 부당한 행위를 뜻하는 갑질은 오늘날 많은 상황에서 폭넓게 나타난다. 갑질의 다양한 유형 중에 가장 악한 행태를 꼽자면 나는 무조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으로부터의 갑질일 것이다. 보통은 완력을 쓰는 사람이라도 내심 부끄러움을 가지는 것이 정상이다. 이 경우 갑질에 대해 비난받으면 묵묵부답하는 정도의 염치는 보인다. 하지만 자신이 틀릴 수 있다는 판단 자체를 하지 않는 사람은 무오류성을 인정하지 않는 약자를 완전히 말살하려 한다. 그런 점에서 루터는 500년 전 매우 성공적인 저항을 했던 운동가로 볼 수 있다. 자신의 주장을 효과적으로 알렸고 그 다음에는 지지 세력을 만듦과 동시에 오랫동안 살아남을 개혁의 전통을 만들었으니까 말이다. 갑질을 극복하려는 사람들에게는 교과서와 같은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다.
권력자의 가치를 내면화한 시대를 살다. 루터가 살았던 시대에는 가톨릭 교회가 개인의 행복은 물론 생사의 여부까지 주관할 수 있었다. 오늘날의 천주교를 비판하자는 이야기는 아니다. 당시의 사회는 종교가 곧 권력이었다. 그리고 민중은 권력자의 가치를 철저히 내면화했다. 거기에 저항하면 죽어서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질 것이라 믿었기 때문이다. 교황은 예수의 법통을 이은 신적인 존재였다. 그가 옳다면 옳고 틀리다면 틀린 것이 신앙의 모습이었다. 루터도 원래는 질서에 협조하는 사람이었다. 오늘날 역사가들은 루터를 개신교의 아버지라고 말하지만 그는 가톨릭 수도사로 출발한 사람이다. 독일 중동부에서 광산업자의 아들로 태어나 제법 여유 있는 삶을 살다가 어느 날 비처럼 깨달음을 체험하고 성직 입문을 결심한 것이 계기였다. 루터의 열정은 남달랐다. 금욕과 고행, 기도로 하루하루를 살며 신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사제가 되기를 원했다. 주기적으로 가톨릭의 성지 로마를 순례하며 순교자들이 거닐던 곳을 찾기도 했다. 하지만 생각이 깊어질수록 루터의 마음속에서는 묘한 의문이 피어올랐다. 과연 신은 나의 이런 고행을 흔쾌히 받아들이고 계시는가? 이때까지만 해도 루터는 교회의 가르침에 대해 별다른 의문을 품지 않는 모범생이었다. 하지만 30살에 비텐베르크 대학의 신학부 교수가 되면서 루터의 관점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제법 엘리트 성직자라고 분류될 만한 시점에 세상을 바라보는 또 다른 눈이 생긴 것이다. 독일 전역의 사정을 돌아보니 사제라는 사람들이 정말 가당치도 않은 짓을 하고 있었다. 교회에서 발행하는 면죄부라는 증서를 매입하면 죽은 이후 천당으로 갈 수 있다는 캠페인이 성행했기 때문이다. 어떤 신부는 헌금함에 쨍그랑 하고 동전 넣는 소리가 나는 순간 영원히 구원받는다는 사이비 믿음을 유포하기도 했다.
예수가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종교 장사치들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 없는 형태였다. 가톨릭 교회가 그토록 타락하게 된 배경에는 무리한 성 베드로 대성당 건축 프로젝트가 있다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 이론에 따르면 로마 교황과 독일의 고위 성직자들은 민중을 어린 양이 아니라 착취 대상으로 보고 그들을 점점 정치 경제적으로 올라매려고 하고 있었다. 처음에 루터는 가톨릭 교회의 유명한 신부들과 지도자들에게 이대로는 안 된다는 식의 설득형 편지를 썼다. 하지만 대다수는 그의 개혁 촉구 메시지를 무시했다. 더 많은 사람이 공감하게 하려면 메시지가 훨씬 구체적이어야 했다. 1517년 10월 31일 루터는 비텐베르크 성 교회의 정문에 95개조 반박문이라는 글을 써 붙였다. 나름대로 이목을 끌어 매우 효과적으로 갑질 반대 운동을 한 것이다. 성공을 이끈 루터의 일관성. 95개조 반박문 게재 소식을 들은 로마 교회는 루터에게 겁을 줄 목적으로 사제들을 파견했다. 하지만 그들을 당황시킨 별종은 거짓말을 하거나 없는 말을 지어내는 인물이 아니었다. 루터를 굴복시키려고 파견된 가톨릭 신학자들은 난상 토론에서 제대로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번번이 깨졌다. 그들은 상대방의 허점을 구체적으로 파고들기보다는 루터의 주장이 과거 파문당한 자들의 논리를 답습한 것이라는 얕은 술수만 남발했다. 성직 매매를 반대하다 사형당한 후스, 라틴어 성서를 영어로 옮기는 큰 업적을 세웠지만 이단 선고를 받은 위클리프와 같은 사례가 반대자들이 제기하는 비교 대상이었다. 루터는 공포감과 인신공격으로 가득한 적들의 말에 눌리지 않고 꾸준히 같은 입장을 유지했다. 인간은 오직 믿음으로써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다. 급기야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카를 5세가 나서 루터를 겁박하는 일까지 벌어졌다. 오늘날 보름스 국회라고 부르는 회의였다.
황제는 루터의 면전에서 너의 논리를 포기하지 않으면 제국에서 생존권을 박탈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다. 당시 신성 로마 제국은 오늘날 독일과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폴란드를 광범위하게 포함하고 있었다. 시민으로서 반드시 보장되어야 할 안전의 권리를 박탈하겠다는 뜻이었다. 하지만 루터는 여기에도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외쳤다. 성서와 이성에 입각한 진리를 바탕으로 내 주장이 틀렸다고 입증되지 않으면 절대 철회할 수 없다고 말이다. 또 덧붙였다. 내 양심은 오직 신께 사로잡혀 있다는 것이다. 양심의 자유가 선언되는 순간 진정한 근대적 지성의 씨앗이 싹트고 있었다. 물론 루터는 담대함을 유지한 결과 독일 전체에서 도망자나 다름없는 신세가 되었다. 하지만 수많은 정치적 지지자와 후원자를 얻을 수 있었다. 작센 선제후를 비롯해 황제와 대립관계에 있었던 독일 영주들이 루터의 편에 섰고, 그들은 자신의 지역을 가톨릭 교회가 아닌 루터교를 믿는 지역으로 바꿨다. 여기에는 어떤 마케팅이나 외교도 작동하지 않았다. 어리석을 만큼의 일관성이 사람들을 감화시킨다는 것이다. 저항을 새로운 조류로 만들어낸 독일어 성서. 루터가 작센의 한 성에 틀어박혀서 수년간 작업했던 독일어 성서는 기존 권력에 대한 저항을 새 흐름으로 만들어내는 촉발제가 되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성서는 라틴어로 되어 있어 일반 대중이 읽고 이해하기 힘들었다. 교회의 미사 강론이나 사제의 해석을 통해서나 성서의 내용을 들을 수 있었다. 루터는 사람들이 자신의 믿음으로 구원받는 세상을 만들려면 저마다 쉽게 읽고 기억할 수 있는 텍스트가 필요하다고 믿었다. 특히 지적 훈련을 거치지 않은 서민들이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지역어 성서를 절실하게 여겼다. 각고의 노력 끝에 발표된 독일어 성서는 기독교 교리의 확산뿐만 아니라 문맹 퇴치와 문화 발전에도 크게 기여했다. 갑질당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
저항하고 거부하면 당할 불이익을 두려워할 뿐이다. 하지만 전면에 나서는 인물이 없으면 변화는 절대 만들어지지 않는다. 나중에는 갑의 논리를 스스로 내면화해 요구받은 것 이상으로 충성하는 굴종이 대물림된다. 누군가에게 당당하게 항의해야 할 때 제대로 용기가 나지 않는다면 루터의 일생을 들여다보는 것도 꽤 좋은 동기부여가 될 것이다.